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금 까다롭게 생각하시는 2D 가공 중에서 이 가공법을 이번에는 planar mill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Planar mill. 아까 face라는 말이 들어간 애는 면을 찍어서 가공 영역을 정해주는 것이고, planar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차이점은 면을 찍는 애들은 코너 코너 직선 구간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뭐 쓰지를 못하는데 나중에 내부를 밀 때 선을 찍어서 하는 애들은 구간마다 다른 피드나 뭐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다. 뭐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상면 치는 건 그렇지 않지만 planar mill로 제가 같은 공구로 똑같은 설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화면에 아까 공구 경로가 없어지지 않는데 F5 누르면 됩니다. 자, 이때 조심할 거는 보세요. 자, 절삭 패턴 뭡니까? 지그재그죠. 지그재그 우리는. 맞습니까? 절삭 패턴 지그재그. 그리고 파트 경계, 소재 경계, 체크 경계, trimming 경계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트 경계는 내가 밀어야 되는 또는 작업해야 되는 어떤 가공물의 경계를 뜻하고, 소재 경계는 말 그대로 소재 경계입니다. 그리고 체크 경계는 치공구가 있으면 찍으라는 말이고, trimming 경계는 공구 경로를 내고 싶지 않은데 자르고 싶은 데를 찍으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자르는 높이를 찍으라는 말인데, 자, 일단 먼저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절삭 패턴을 지그재그로 놓으시고, 자, 우리가 상면에 이렇게 면을 칠 때는 요거만 지정합니다. 소재 경계만. 제가 약간 착각하는 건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소재에 대해서 면을 칠 거니까 굳이 파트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려줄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보세요. 소재 경계를 지정을 하는데 면도 찍을 수 있습니다. 면도. 자, 면을 찍으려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보세요. 위에 있는 게 소재의 어떤 크기를 나타냅니까? 요 밑에 있는 요 면이 소재의 크기를 나타냅니까? 사실은 밑에 있는 게 소재의 크기를 나타내지 않습니까? 얘는 소재가 이렇게 다 잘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소재가, 그죠? 그러니까 소재의 크기를 더 정확히 나타내는 건 사실은 요 밑에 있는 면이죠. 밑에 있는 면. 맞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 가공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생긴 모양과 바닥, 가공면을 따로 지정하기 때문에 면의 높이가 어디 있는지는 아무 상관없다 이겁니다. 유사하게 생긴 놈을 찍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해볼게요. 자, 가공 소재 지정으로 소재가 밑에 있는 단처럼 이렇게 생겼다고 면을 찍으려 그러는데 좀 이따 선도 찍을 겁니다. 다른 방법으로 하는데, 이때 아일랜드 무시라는 말은 뭐냐면 이 위에 이렇게 돌출된 형상이 있죠. 그런 거는 무시하겠다. 이겁니다. 무시하겠다.
구멍 무시는 뭐냐면 이 안에 구멍 있죠. 이런 거 무시하겠다. 이런 거를 별도로 영역으로 잡아주지 않겠다 이겁니다. 이게 나중에 파워 밀 같은 거 배우시다 보면 바운더리 이런 개념입니다. 경계 이런 개념인데, 그래서 일단은 아일랜드 무시라고 되어 있고 모따기도 해서 무시한다 이 말입니다. 면으로 일단 해볼게요. 면으로 구멍은 이 면에 바로 없으니까 그냥 놔두고 아일랜드 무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무시 안 하시면 여기도 선을 잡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아일랜드 무시된 상태에서 요쪽 면을 찍어보세요. 바깥의 면 찍겠습니다. 바깥의 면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결과적으로 선으로 잡는 거는 소재의 크기와 마찬가지인 제일 바깥쪽만 잡는다 이 말입니다. 바깥쪽만 잡는다. 자, 만약에라도 아일랜드 무시를 안 했으면 안의 형상도 잡습니다. 나중에 모따기 할 때는 여기서 잡을 겁니다. 자, 일단 확인하고 나갑니다. 확인하고 나가서 이렇게 방금 우리가 지정한 소재 경계를 보자라고 해보면 요 바깥 테두리를 보여주죠. 그죠? 바깥 테두리만 현재 있으면 된다 이겁니다. 그리고 내가 가공해야 되는 높이는 바닥 지정을 가지고, 바닥 지정을 눌러서 어디입니까? 가공해야 되는 높이는 이 상면에서 제로입니다. 제로. 지금 0.2 남지 않습니까? 0.1 여기서 남겨도 되는데 보통은 상면에서 제로라고 해놓고 스톡 요런 데 가가지고 절삭 매개 변수 스톡에 가가지고 바닥 스톡을 뭐 0.2 이렇게 남기는 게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그냥 아까 거기서 바닥을 0.2 높은 곳이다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어디에 넣느냐면 약간 틀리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보세요. 딱 세 군데 정했습니다. 소재 크기 지정하고 어디까지 밀 거냐를 지정하고 높이 지그재그로 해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본이 여기서는 50% 되어 있네요. 공구리 50% 되는가 계산해 보겠습니다. 계산 됩니다. 그죠? 되는데 어떻습니까? 방향이 이렇게 밀고 있다. 이렇게 밀고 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주로 미시죠. 그죠? 맞습니까? 지금 절삭 각도를 보면 자동이라고 되어 있는데 위에서부터 이렇게 지금 밀고 있으니까 자동 말고 지정을 하겠습니다. 지정. 지정하면 일단 180으로 지정이 되면서 계산만 따로 해보시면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평평한 직경의 퍼센트를 85% 이런 식으로 올리셔가지고 계산을 하면 두 번에 이렇게 아까와 유사한 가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이 가공을 해보면 아까 했었던 face milling area보다는 직관적으로 작업하기가 되게 힘들죠, 그죠? 뭐 이 메뉴가 많은데 여기서는 또 이거 이렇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가공하고자 하는 형태에 따라서 무엇을 줘야 하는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면을 밀려면 소재의 경계만 주면 됩니다. 아까 혹시 제가 해보라고 했을 때 파트 경계 주고 소재 경계 주고 뭐 계산하고 에러하고 뭐 풀리지도 않고 막 이랬을 가능성이 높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다 준다고 되는 게 아니고 필요한 것만 줘야 됩니다. 오늘 용인 씨가 오늘은 피곤하네, 그죠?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나 보시고, 요거는 사실은 코너 코너마다 속도를 바꾸거나 뭐 이런 걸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일단은 이 속만 뭐 1200으로 아까처럼 놔두겠습니다. 여기 앞에 체크를 안 해도 예, 1200 코드가 그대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두 가지 방법 다로 이제 face milling, 황삭, 지그재그를 하는 사람이 됐다 이겁니다. 근데 이것만 따지면 사실 어떻습니까? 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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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쉬운 게 낫다 그러면 이걸 쓰면 된다 이겁니다. 쓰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이것도 할 줄 알고 이것도 할 줄 아는 상태에서 이걸 쓰는 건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못 해가지고 얘만 쓰면 문제가 곧 생긴다 이겁니다. 못 해가지고 쓰면. 그러니까 할 줄 알고 안 쓰는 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거는 번거로우니까 안 쓰겠다 이건 아무 상관이 없는데 나는 이걸로 하면은 못하겠다. 그래가지고 못 쓰는 거는 더 어떤 큰 위험이 금방 이제 닥칠 거다 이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할 겁니다. 자, 두 가지 다를 이렇게 비슷한 공정을 내보시고 자, 끊겠습니다.